반갑습니다. 오감으로 떠나는 예술기차 여행 아트익스프레스 그림 독서입니다. 자, 여러분 이 그림은 너무 많이 알고 있는 그림이시죠? 네, 미켈란젤로가 어, 성 시스틴 성당 벽화에 그렸던 천지창조 중에서 아담의 탄생이라는 작품입니다. 미켈란젤로는 원래 조각가이면서 또 건축가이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제 교황 율리우스 이 세가 이제 부탁을 해가지고 그 천지창조, 그러니까 창세기 구 장에 있는 그림을 모티브로 해서 그리게 됐죠. 그러니까 천지창조는 천정 벽화였기 때문에 이, 어, 미켈란젤로는 목을 젖히면서 이제 그림을 그렸던 거죠. 그래서 그 눈과 목에 무리가 가서 본인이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년에 걸쳐서 완성한 작품입니다. 그야말로, 어, 예술의 혼을 다 쏟은 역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그림은, 어, 시스티나 성당 예배당 그 천장에 그려진 벽화인데, 어, 이 시스티나 그 예배당의 네 번째 그림에 속해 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최초로 인간, 즉 아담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그 창세기에 등장하는 그 성경 이야기를 그리고 있어요. 이 그림은 예배당 입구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구약 이야기가 전개가 쭉 이렇게 되는 그 중간, 그러니까 이제 네 번째 정도라고 하는데 그려져 있고요. 인간과 신이 함께 표현되는 그러한 양식을 과감하게 본인의 어떤 창의성을 발휘하면서 표현했습니다. 자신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신 그 하나님의 창조적인 그 능력과 또 인간이 만들어지는 감동적인 그 순간을, 어, 미켈란젤로의 그러한 뛰어난 명성과 창의력으로 이런 작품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아담의 창조는 미켈란젤로가 표현한 신의 권능, 그 권능 중에 가장 잘 드러낸 그러한 것으로, 어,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작품을 보시면 우측에 하나님이, 어, 케루빔들한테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요. 그에 비해서 아담은 완전한 누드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하나님과 아담이 서로 이렇게 거울에 비친 것처럼 이렇게 닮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어떤 내-, 말씀이 쓰여 있느냐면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을 본떠서 사람을 만드셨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고 인간을 만든 기독교의 처음이자 마지막인 그 진리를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아담과 하나님이 마치 손가락이 닿기 직전까지 와서 멈춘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 그림에 보면 인간의 생각으로 약간의 조급함, 그리고 긴장감, 이런 것들을 표현한 것 같은 그런 섬세함도, 어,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예술가가 많은 작품을 남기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어, 한 작품이라도 우리가 이, 이 십육 세기에 그려진 그림인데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가 지금도 좋아하고 지금도, 어, 여러 곳에서 활용되고 있는 이 천지창조 중에 아담의 탄생이라는 작품은 미켈란젤로가 자신의 그, 어, 몸의 고통을 감내하고 예술혼을 불태웠던 그런 면에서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놓여 있던지 본인이 처한 그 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참으로 아름다운 삶이고 그것이 가치 있는 삶으로 나아가는 길이라는 것을 미켈란젤로의 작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지금까지 그림독서 아트익스프레스였습니다.